댕댕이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우승맵을 한번 해볼 건데요. 오늘 우승맵은요, 하이스트입니다. 근데 이 하이스트 맵이 어디서 많이 보던 맵이에요. 짜잔! 솔로 쇼다운 단골 등장 맵. 펀맵에서 가운데 점핑 트랩 타고 가는 맵이 있는데 그거를 하이스트에서도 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아이디어는 참 돌고 도는 것 같아요. 상당히 재밌어 보이거든요. 바로 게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BBokTV 좋아요, 구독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Hello! 얘들아 반갑다. 이 가운데에 점핑 트랩 타서 들어가면은 이 맵은 국룰이 있었어. 옛날부터 들어가면 죽는다.
안녕하세요.
야, 들어가면 죽는다. 이거 봐, 팔 비트야. 팔 비트야. 저 세상. 어, 뭐야, 팔 비트 체력이 많아서 안 죽네. 자, 이거 뭐 안 들어와 애들? 자, 지금 애들이 안 들어오는데요. 야, 이거 뭐야. 어, 애들이 안 들어와. 자, 두 대를 동시에 때리고 여기에서 캐논을 설치를 하면은, 자, 캐논이 공격을 시작하죠. 어어어. 자, 캐논 터트려갖고 제가 어, 죽기 전에 이렇게 부셔버리고 직접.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어쩔 수 없이 점핑 트랩을 타야 될 것 같은데. 자, 갑니다, 갑니다. 어, 왔어, 다이너. 아, 다이너 괴롭히려다가 실수로 텔레포트가 타졌어요. 자, 빨리 돌아가자. 자, 왔지, 왔지. 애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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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타라야! 어, 게임이 끝나버렸네?
승리.
이거 상당히 재밌네요. <laughs> 자, 제가 콜트 골랐습니다.
내가 혼내줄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거든요. 자, 원하는 대로 됐다. 자, 위에 맵이 뚫렸네요. 형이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바로 이거지. 앞다위. 바로 이거야. 어? 뭔 점핑 트랩이야. 그냥 벽 뚫어가지고 금고 때려 부셔버려. 아, 이게 바로 천재 강아지 뽁구야. 얘들아, 너네들이 거기에서 나를 때릴 수 있을 것 같아? 어, 뭐야. 오, 야, 대릴 굴러왔어. 대릴 굴러왔지만 바로 끝난다는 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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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돌이까지. 아니, 저 친구들 수비를 좀 하는데, 하지만 일 퍼센트밖에 안 남고 가볍게 승리.
승리.
아까 보니까 제가 콜트 작전을 썼던 거랑 비슷하게 발리도 될 것 같아요. 야, 원하는 대로 맵 나왔지? 여기에서 그냥, 자, 이렇게 그냥 벽 뒤에서 던지는 거야. 곰돌이가 나를 봤지만, 곰돌아 아무것도 못하지. 형은 여기에서 이렇게 던질 거야. 자, 곰돌아, 곰돌아, 곰돌아 보고 있어 형. 자, 이렇게 벽 뒤에서 던지면은 곰돌이는 그냥 죽어버리는 거야. 자, 웃어주기. 얘들아 뽕치지. 아, 이거 진짜 머리 좋은 거 같아 나. 자, 모든 지능을 브롤스타즈에 몰빵한 강아지 뽀꾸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타라를 골랐습니다. 타라가 분신술이 생기면서 하이스트 폭딜의 대명사가 됐거든요. 어?
자, 어, 뭐야. 야, 칼 저렇게 빠르게 가는 방법이 있었구나. 야, 칼 역시 머리 좋다, 야. 어, 칼 저런 식으로 <laughs> 빠르게 먼저 가서. 야야, 금고 타격해서 뭐야 이거. 나 한 것도 없는데 이겼어.
승리.
야, 칼 머리 좋다. 타라로 금고 폭딜 한번 보여줘야 되거든요. 자, 점핑 트랩 타서, 자, 무빙.
네.
자, 무빙. 아, 무빙을 못했어.
망했네요.
근데 왜 우리 기지로 가냐, 쟤네들. 쟤네 뭐 빠꾸야? 쟤네 빠꾸야? 거기 우리 기지야. 어, 오케이, 오케이. 자, 우리 기지 와서 바로 소환하고 바바바바바바바바바 와다다다다다. 이런 엄청나죠. 와다다다다다. 바로 이거야.
승리.
천재들이 하는 brawler 칼 골랐습니다. 아까 그 친구 따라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센터 점핑 트랩 타는 게 시간이 은근히 걸리는데 가젯 이용해서 날아가면은 죽기 전에 들어갈 수 있더라고. 자, 이거 봐봐. 애들 날라올 때 이미 들어가 있어, 나는. 야, 이게 머리가 진짜 좋아. 칼하는 친구들이 진짜 머리가, 어, 잠깐만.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우리 기지였어?
Oh my God, who the hell?
아, 잠깐만. 야, 나, 나, 나 빠꾸냐. 아, 이거 잠깐. 아, 야, 야, 우리 기지였어 이거. 아, 나. 아, 나 잠깐만. 야, 잘못 왔어. 우리 기지, 우리 기지였어. 잠깐만. 빨간 색깔로 <laughs> 가야 되는데.
병신 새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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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이거 빠꾸밍 해버렸네. 자, 빨간 색깔로 가서 바로 빙글빙글 돌고. 자, 바로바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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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치는 거 아니야? 야, 큰일 났어. <laughs> 잘못 갔어. 자, 마지막까지 가서 들어가고 뱅글뱅글. 아, 망했다. 아, 전략은 좋았는데 이 전략을 쓰는 사람이 머리가 좀 모자라. 아, 내 머리에 있는 뇌는 우동살인가봐. 아, 이따가 점심에 우동이나 말아먹어야겠다. 아, 이거, 아, 이거 좋네.
패배.
자, 시작하면은 텔레포트 색깔 잘 봐야 돼요. 지금 적기지가 파란 색깔 텔레포트죠. 바로 가제 써서 파란 색깔 텔레포트 타고 다른 애들 오기 전에 나는 미리 들어가기. 자, 그리고 이 긁어버리는 거야. 자, 이러면은 폭딜 들어가거든요. 천재들이 하는 brawler 칼. 자, 이거는 우리가 이겼다. 형이 이렇게, 어? 뭐야 이거? 지는 거야?
패배.
아, 나 우리 편 친구들 뭐 한 거야. 복면 변태 아저씨 너 경찰서에 신고하고 스파이크 너는 알로에 주스로 만들어버릴 거야 진짜. 다음 마지막은 쉘리 가보겠습니다. 저희가 브롤스타즈 왜 합니까? 상대방 뽁치게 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게임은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상대방을 열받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쉘리를 골라가지고 어, 상대 기지가 빨간 색깔이죠? 어, 파란 색깔 우리 기지가. 우리 기지로 오는 애들 그냥 다 터트려 죽이는 거야.
자, 여기에서 이제 오면은 다 터뜨려 죽이는 거야. 와봐. 오는 순간 너네들은 그냥 터져 죽는 거다. 게임은 상대방을 뽁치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와. 어? 뭐야? 왜, 왜 아무도 안 와? 왔어? 왔지! 상대방을 빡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게 바로 브롤스타즈이고 게임이야. 자, 와봐, 와봐, 와봐. 야, 얘들아, 안 와? 안 와? 아니, 왜 안 와, 애들이? 자, 왔지? 와, 이거지! 상대방을 빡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게 바로 게임이에요. 자, 또 와봐. 와봐! 와봐! 다 죽여! 어, 뭐야? 아니, 내가 벽을 부셨더니 엠버가 저기에서 공격을 하네? 엠버야, 봤죠? 자, 상대방은 우리 편 금고 손도 못 대게 했습니다. 아, 진짜 개복치겠다. 상대방 뽁치게 하는 거 너무 재밌거든요. 파란 색깔이 저희 금고니까. 자, 바로 파란 색깔 따라 들어가서 죽이고, 야, 와봐, 와봐. 오는 순간 다 죽는 거야. 나는 이기려고 게임하는 게 아니야. 너네들을 열받게 하기 위해서 게임하는 거야. 와. 오면은 바로 빠샤! 빠샤! 다 죽여버리는 거야. <laughs> 너네들은 절대로 여기로 못 온다. 자, 상대는 오지도 못하고 금고 터지면서 가볍게 승리.